이 시간 세계복음화를 위한 기도운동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30절에서 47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의 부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삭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옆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게서 무엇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수가 3,000이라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 시간 세계복음화를 위한 기도운동 시간입니다. 시간 주의 성령께서 성령의 대부흥운동의 역사가 초대교회에 일어난 것처럼 주의 성령께서 마가의 집에 역사하셨던 오순절성이 오늘 이 시간 역사하는 시간 되기를 강력히 기도합니다. 하늘 보좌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곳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약의 4000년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 끝내시고 3일 만에 부활하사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죄 권세를 이기시며 지옥 배경의 권세를 이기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되심과 창조주 되심과 하늘 보좌를 통치하신 하나님의 주권자 되심을 만방에 알리시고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다시 한 번 더 재확신시키시고 재훈련하시면서 승천하시고 하늘 보좌로 가신 주님께서 가시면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시사 마가의 집에 모인 모든 사도들에게 70인들에게 남은 자들에게 임한 그 성령이 오늘 이 시간 부어지는 시간 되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먼저 나의 심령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름 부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의 불로 말미암아 내 심령 가운데 성령의 대부흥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 속에 하나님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나의 모든 영혼과 육신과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복음의 DNA로, 성령의 DNA로, 완전 복음의 DNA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장 육부 속에 흐르는 모든 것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결박되고 떠나도록 주의 성령이 역사하시고 내 안에 계신 지성소와 성소와 성전들의 놀라운 하나님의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을 누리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구속사적으로 준비되신 하나님 오바다, 가이오, 루디아, 브리스길라, 뵈베, 가이오 같은 오바다 같은 준비된 영혼들을 만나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구속사적 복음운동, 전도운동, 선교운동, 세계복음화운동을 해갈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전세계 하나님께서 40억 전도운동, 추수운동과 100만 도시의 1천만 lighthouse를 세우는 이 일에 함께할 수 있는 하나님이 준비한 영적 거장 12명을 보내어 주시고 함께 기도운동, 전도운동, 선교운동, 복음운동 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성령의 대부흥운동의 역사가 하나님 일어나게 역사하시고 내 안에 있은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예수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게 역사하시고 날마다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말미암아 내 안에 모든 불신앙과 불순종의 영들과 사단의 권세는 파쇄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이를 통하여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예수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성령의 강력한 불을 던지게 하여 주시고 불신앙과 불순종의 영들과 사단과 귀신에 잡혀있는 또 이단의 영들에 잡혀있는 거짓 선지자 영들에 잡혀있는 모든 영혼들 속에 강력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께서 저 중국의 15개 영을 잡고 있는 불신앙과 불순종의 영들, 사단의 영들, 하나님 전쟁의 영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파괴하여 주시고 중국의 모든 영혼들과 교회마다 그리스도의 빛을 강력하게 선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lighthouse가 세워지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China 디아스포라 하나님 그들의 속에 예수가 그리스도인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에 흩어진 중국 대사관들마다 하나님 모든 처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역사하시고 그리스도의 강력한 통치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또 인도 땅 15개 영을 잡고 있는 종교의 영들, 어둠의 영들, 정사와 권세의 영들, 불신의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결박되고 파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께서 인도의 구석구석마다 하나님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그리스도의 망대가 빛의 망대가 세워지도록 lighthouse가 세워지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인도인들 속에 하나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통치하여 주옵소서. 가장 많은 미전도 종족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인도 땅들 위에 하나님의 강력한 통치가 인도 땅을 파고들어오는 무슬림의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이 무슬림 세력들 속에 역사하는 우상과 종교의 영들, 사단 거짓 선지자의 영들은 아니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은 파여질지어다. 주의 성령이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파키스탄 땅들 위에 하나님 2억 4천만의 이 하나님 파키스탄 영혼들 속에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지게 역사하시고 그들을 통치하는 모든 우상과 종교의 영들, 하나님께서 또 무슬림의 영들 예수 이름으로 파쇄되게 역사하시고 하나님 파키스탄 전역에 아니 그리스도의 1천만 제자가 세워지게 하며 1천만 그리스도의 lighthouse가 세워질 수 있도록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교회들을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옵소서. 그들 속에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통치하시고 그들 모든 개인과 가정과 교회마다 강력한 성령의 불이 올려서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lighthouse가 세워지도록 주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특히 유럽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 이 파키스탄 사람들 또 한국에 와 있는 하나님 디아스포라 파키스탄들을 통하여서 그들이 하나님 그리스도의 빛으로 나아가게 역사하시고 그리스도의 절대자로 세워지도록 주님 성령께서 친히 인도 역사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몽골 땅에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그리스도의 망대가 빛의 lighthouse가 세워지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방글라데시 땅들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역사하시옵소서. 그들의 영을 잡고 있는 하나님 이 무슬림의 세력들, 종교의 영들 나사렛 예수로 명하노니 파쇄될지어다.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 방글라데시의 모든 영혼들 속에 도시마다 마을마다 임하게 역사하시고 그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빛을 세우는 lighthouse가 세워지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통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 미국 땅이 새로지게 하옵소서. 미국의 52주의 하나의 역사는 우상과 종교와 정치, 경제, 사회문화 속의 역사는 모든 하나님 이 거짓의 영들, 속이는 영들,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모든 하나님 비성경적 요소들이 파쇄되어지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통치되게 하여 주시고 미국에 와 있는 2, 3, 7 나라 2만 4천 종족의 하나님 이 다민족들에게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그를 잡고 있는 모든 불신앙의 세력들이 무력화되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강력하게 임하도록 주님 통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